뼈이식의 성공 조건은 1. 골화세포의 존재, 2. 혈병, 피떡의 형성과 보존, 3. 본 이식재의 부동, 4. 골 형성을 허용할 공간, 5. Primary closure, 즉 잇몸이 닫혀 있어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가 다 만족이 되어야 뼈이식이 성공할 확률이 큽니다. 뼈이식의 과정은요, 잇몸을 열고 뼈에 구멍을 뚫습니다. 그리고 뼈는 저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뼈를 이식을 하고 그 다음에 천 같은 membrane으로 뼈를 덮고 꼬매고 다시 잇몸을 덮고 꼬맵니다. 뼈에 구멍을 뚫는 이유는 뼈의 중간에 골화세포가 있습니다. 어떤 뼈이식이든 골화세포가 뼈이식 부위로 이동해야 합니다. Primary closure란 뼈이식한 다음부터 4개월에서 6개월까지 잇몸이 계속 닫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외국 치과의사 선생님들의 케이스인데요. 이식한 뼈가 내 뼈가 될 때까지 보통 4개월에서 9개월 정도 걸립니다. 잇몸이 닫혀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primary closure입니다. 이건 모든 뼈이식 방법에서 적용됩니다. 하지만 저 두 케이스는 잇몸이 닫히지 않았습니다. 물론 저렇게 돼도 성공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실패할 확률이 큽니다. 일반적인 뼈이식 방법은 그냥 있는 뼈에 이식한 뼈를 올려놓는 정도입니다. 물론 이렇게 해서도 뼈이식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씹는 힘이 가해지면 이식된 뼈가 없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뼈이식 방식이 개발되게 되었습니다. 노란 화살표 방향으로 잇몸이 움직이면 이식한 뼈를 파란 화살표 방향으로 움직이게 합니다. 이것이 뼈이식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본 이식재의 부동, 움직이지 않는 것을 막습니다. 뼈이식을 성공하려면 이식한 뼈가 움직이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식한 뼈가 공간을 유지해서 4가 만족이 됩니다. 결국 3, 4는 같은 얘기입니다. 잇몸은 말하거나 밥 먹을 때 항상 움직임으로 일반적인 뼈이식 방법으로는 본 이식재가 움직이지 않기가 정말 어렵습니다.